오늘은 시월 이십팔일인가? 아무튼 그렇고요. 오후 열두 시입니다. 저는 오늘 벡스코에 잡 페스티벌 크게 열린다고 해서 거기에 참가하러 갑니다. 뭐라고?
이거 너무 맛없어.
<laughs>
아니, 이건 뭐.
나도 나도 알지. 이게 아 이거
뭐 필요해? 앞치마?
앞치마.
물론 지금 오후가 다 된 시각이긴 하지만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크로아상에 딸기잼 이렇게 먹을게요. 이거는 반갈 하려다가 실수했어요. 제가 <clears throat> 크로아상을 먹고 있었는데요. 역시 한국인은 이길 수 없다는 게 그런지 안 막 약간 느끼해져가지고 김치볶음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해서 반 공기는 덜어두고 반 공기만 먹으려고. 색깔이 맛없게 나오네요. 저 김치볶음밥 잘하는데.
안녕하세요. 저 오늘도 또 브라운 자켓을 입고 전 오늘 일정이
신도나 평일리 전망 다음은 전방에.
안녕하십니까. 응? 한 네 시 반에 가는데. 크로플 들고 폐점 전 마지막 투썸을 갑니다. 저의 직장이었죠. 이제 내일 마지막이거든요. 영업이거든요. 근데 오늘 일하는 동생들이 같이 오자고 해가지고 인사도 하고 할 겸 가려고 합니다. 갔다 올게요.
오늘은 십일월 삼일일 거예요, 아마. 잠시만요. 십일월 사일 화요일이었어요, 여러분. 제가 요즘 시간 감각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지금 첫 끼를 이제야 먹게 됐는데, 저는 계란, 삶은 계란이랑 고구마랑 그 녹차를 안 좋아하긴 하는데 있어가지고 한번 타봤고, 쌀과자랑 대충 먹을게요. 원래 오늘 스카를 가려고 했는데 시간도 너무 애매해졌고 무슨 말 하려고 했지? 아무튼 그래서 그냥 결국 다시 집공하려고요. 음, 녹차 안 좋아하는데 나쁘지 않네요. 제가 원래 인턴을 그만두고 또 계속 투썸 플레이스라는 아르바이트, 아르, 알바를 계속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투썸 저희 알바가 제가 이제 그만두게 됐어요. 왜냐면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게 아울렛 안에 있던 투썸 플레이스였는데 사정상 이제 폐, 폐점을 하게 돼가지고 반강제적이긴 하지만 아무튼 잘 마무리하고 모든 직원들이 다 이제 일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지금 무직인 상태인데요. 원래 그전에도 이제 제가 공기업, 이제 공공기관에서 인턴을 해보면서 막연하게 갖고 있던 꿈에 대해서 조금 확신이 생겼거든요. 아, 내가 이런 일을 좋아하는구나라는 확신. 그 다음에 조금 끝나고 나서 돌이켜보니까 부족했던 점들이 또 막 보이고 또 너무 감사했던 점들도 느껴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진로를 조금 더 확실하게 잡을 수 있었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저한테. 그렇다 보니까 이제 투썸을 계속하면서 공기업 준비를 병행을 하려고 했는데 어차피 휴학도 했으니까. 근데 이제 투썸 알바가 끝이 난 상황에서 다른 알바를 이제 구하지 않고 당분간은 공기업 준비에 한번 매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하는 것도 공기업 공부예요. 현재 제 방은, 아니 제 책상은 이러합니다. 엉망이죠. 하늘이 예쁘네요.
응. 오늘은 십이월, 아니 십이월이란다. 십일월 오일이고요. 공부하러 스카로 갑니다.
집 가고 있어.
방에 지금 이런 접수를 끼고.
다 먹을 거야. 엄마 먹어버릴 거잖아.
응.
먹어버릴 거니까 그렇지. 네.
그래, 이렇겠다.
저는 지금은 오전 열 시 정도 됐고 엄마가 도와달라 해서 가요. 레더 입었어요. 엄마를 도와주러 가보겠습니다. 어, 뭔가 사람이 많아가지고 못 찍을 것 같아요. 내 유튜브에 담겨줄게.
싫다.
<laughs>
이하고 만나서 버스 두 대 나갔는데.
오늘
안녕하세요.
영상을 아무것도 못 찍어서 핫초코 먹는 김에 이걸 담아볼게요. 반대편에서요. 왜 저래? 예쁘게 접는 방법이 있는데.
뭘 예쁘게 접어.
아, 초코.
앞에 있는데 자꾸 내 걸 먼저 줄라 해가지고.
왜?
내가 얘기해줬다. 입, 입구를 먼저 가가지고.
이 음악은 뭐야? 음악은 뭐야?
럭셔리하게 주려고. 우리 간장이 다른 것 같다. 더 진하다. 내 막걸리 두 잔 깔아.
Hey autumn, 인사할 때야. 차가운 냉기가 스쳐 어느덧 끝 무렵에 다다른 줄도 모르고 꼭 어제와 같은 날 내게 떨어진 일 놓지 못할 것 같아. 우리 조급히 사랑했던 정답 없는 모든 날 안녕 찰나의 나가라 뒤돌아보지 마. 어려운 말 없이 이대로 보내주자. 멀리 달려가는 너를 붙잡았던 날 아무 예고 없이 시작된 그날처럼. My autumn 그리울 거야. 떨어진 낙엽까지도 스스로 이유를 모르는 눈물이 고이고 이 계절에 사랑한 건 기억을 남기니까 오래도록. 잘가 순간 다가오라 간절히 바랄게. 마지막 인사 대신 영원히 품고 싶지만.